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제가 볼리베어 정글을 했습니다. 교육 캐리를 실행할 거고요. 상대 정글이 지금 렌가가 나왔네요. 렌가 정글 대 볼리베어 정글은 누가 이기지? 볼리베어가 이기겠지? 아무래도 레드가 있을 때만 좀 싸우는 걸 추천할게. 이거 후반 가면 갈수록 르블랑만 좀 아니면 내가 아주 그냥 날아댕길 것 같아. 브랜드 서포터에다가 미드 르블랑 같은데
힘과 지혜여, 나를 인도하라.
내가 한번 캐리해볼게. 일단은 top 트린다미어 vs 야스오인가? 오케이, 여러분들 야스오가 초반에는 이제 트린다미어 상대로 이제 우위를 가질 텐데 상성상 레벨 6 이상 되고 템을 뽑고 오면은 야스오가 트린다미어 못 이겨요. 어차피 top 영혼이 맞다이 할 것 같으니까 top 2대2 싸움을 먼저 하도록 합시다.
내 천직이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며칠부터 계약을 시작해요? twich 계약이?
설마 공을 줄
계약은 지금 어제 끝냈고요. 9월 22일 때 새벽에 1시, 새벽 1시에 끝냈고 아마 25일 때쯤 돼서 이제 다음팟 방송 4시간, twich 방송 4시간 뭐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렇게 하다가 유튜브도 간간히 광고해주고 그러다 이제 트위치로 이제 10월 7일 때쯤 되면 이제 완전히 넘어갈 거예요. 완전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머리가 나쁜 놈들이 빨리 죽지. 천둥이 부르는군. 머리가 나쁜 놈들이 빨리 죽지.
트위치에서 하루에서 몇 시간 이상 해야 된다는 조항이 있냐고요? 한 달에 100시간. 한 달에 100시간.
운명을 따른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멸망전 할 수가 없지. 아직 유명하지 않으니까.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있으면은 제가 유명해질 수 있어요.
어사이동은 두려움 따윈 모른다.
지금도 이제 좀 더 커지도록 노력할게요. 머리도 크고 몸도 크고 다리도 크고 발도 300이지 다 크네. 곧, 아, 여기까지.
사후에
더 이상 하면 안 돼. 자, 어쨌든 이거 빨리 정글 돌게요.
누구도 살아나가지 못한다.
빨리 먹자. 밤이니까 조용하게 그냥 교육 캐리 할게요. 자, W 쓰고.
내가 가는 길엔 폭풍가 있다.
나도 왜 발이 300인지 몰라. 그러면서 이제 엄마랑 아빠가 내보고 맨날 그렇게 하지. 도둑발을 가진 내 아들.
운명을 믿어봐.
<laughs> 난 왜 도대체 도둑발인지 모르겠어. 자, 어쨌든 이거 먹고. 아니요, 한국인 대상으로 이제 광고를 한다고 합니다. 영어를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광고를 그렇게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광고를.
힘과 지혜여, 나를 인도하라.
3렙 때 하라고? 3렙 때? 하, 참 타이밍 다 놓쳤네.
출정이다.
미드 플래시라 빼야겠다. 에이씨.
사이족은 병 따윈 모른다.
밑장 빼기 하고 싶다. 에이, 뭐하지? 나 여기 뭐하냐 대체? <laughs>
프렐요드의 힘이여.
가자.
퍼스트 블러드.
아, WQ를 해야지. 아, 아깝다. 왜 3렙이 아니니?
섭리에
아니, 왜 3렙이 아니니? 아, 지금 오지 말래 전부 다. 아, 근데 정글이나 먹을걸. 에이씨.
겁쟁이에게 자비는 없다.
야, 크리 잘 뜨는데?
전투는 내 천직이야.
Top ward 박아줘야겠다. 일반 와드, 핑크 와드, 물약 포션 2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top 솔 킬인데? 끝났다, 야수. 누가 봐도 끝났다, 이거. 라인전 끝났어, 이거. 한 번만 봐주면 이거, 아, 한 번도 안 봐줘도 되겠다. 그냥 평소대로 top을 가든지 했어야 돼. 우. 블루 없다. 어, 있네? 왜 있지? 왜 있지? 이 블루 왜 있죠?
운명을 따른다.
아, 좋았어. 환상의 호흡이지.
출정이다.
자, 마저 블루 먹고 하죠. 오, 나 더블 버프인데? 와, 여러분들 저 더블 버프예요, double buff. Nice인데? 엄청?
내가 가는 길엔 폭풍우가 있다.
이야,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니야.
와 지혜, 나를 인도하라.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니야.
도전이야.
즐거웠다. <laughs> 자, 적정글에 와드 박으러 갑니다.
노사이족은 두려움 따윈 모른다.
여러분들, 야스오는 과학입니다. 과학. 어? 각 나왔다. 각 나왔다. 야, 집까지 와봐. 잡자 이거. 잡자 이거. 이거 영혼까지 턴다. 일로와. 거기 하면 들킬 거 아니야. 대놓고 하자 이거니?
천둥이
<laughs> 넌 끝났어. 넌 끝났다고. 좋았어. 탑을 우주까지 털어본다. 자, 그분은 망했어요.
내 보고가 들리느냐?
자, 여러분들 탑은 놔둡시다. 야,
칭얼대지 마라, 조무래기들.
차차자짜자짜자 안정적인 정글을 원합니다.
내 천직이야.
자, top CS 체크해볼까? 트린다미어 같은 경우는 55개, 지금 야스오 같은 경우는 33개. <laughs> 자, 싸울까요 말까요? 싸울까요 말까요? 자, top으로 간다. 레벨 6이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형, 제가 지원해줄게요. 잡았나? 잡은 것 같은데 이거? 크리티컬 터지면 죽는다 무조건. 하지만 크리티컬이 안 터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불쌍하고 불쌍하다. 으흥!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맛있군. 자, 이거를 먹죠. 이제 리포 나올 겁니다. 야스오 하는 사람 이제 요 리포 좀 해달라고 abusing 한다고 이제 한마디 나올 거예요. 레벨 6 되면은 렝가가 정면 싸움으로 이제 볼리베어 이기기 힘들어요.
야, 지금 8분에 <laughs> 8분 40초에 몰락검이 떴어. 이야, 트린다미어 할만하겠다. <laughs> 트린다미어 할만하겠다. 이거 bottom 그냥 파밍만 해도 게임 끝난다. bottom farming만 해도. 지금 좋은 정글러 리신, 엘리스, 그라가스, 렉사이, 스카너 말고 뭐 있죠? 볼리베어 있잖아, 볼리베어. 렝가하고 볼리베어 있잖아, 볼리베어. 에코도 은근히 아래 티어에서 괜찮은 것 같은데?
사마귀에 따르도록 하지.
아니 뚜벅이 무시하지 마. 우디르 얼마나 센데. 아니 우디르는 하는 거 봤잖아. 다이아에서 마스터 사이에서 우디르 해가지고 흥하는 거. 우디르 무시하면 안 돼.
전투는 내 천직이야.
잡았다. 야, 오케이, 잡았다 이것도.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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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잡았다. 너도 잡는다.
학살 중입니다.
알랄랄랄랄 못 잡네. 자, 이 게임 터졌어요. 아니, 나는 모든 뚜벅이들이 아버지야. 나 뚜벅이 다 잘해. 렝가 빼고.
제압되었습니다.
렝가 빼고 다 잘해. 어? 우리 팀 트린다미어 전략적인 선택을 했는데? 야소 6death 하니까 이제 현상금을 돌리려고 죽어줬어. 이야, 똑똑한데? 트린다미어 300원을 자꾸 쪽쪽 빨아먹으려고 지금 죽어줬네. 와, 독한 새끼.
운명을 따른다.
이제 야스오는 트린다미어를 만나면 오줌을 지릴 것이야. 올라프는 안 해. 본캐로는.
사이족은 두려움 따윈 모른다.
무슨 올보지야. 올라프 한지가 한 20판도 안 됐었는데 대회 가기 전에. 올라프는 고인이야, 고인. 자자자, 또 놀러갑니다. 우리 야스오 어딨노? 안녕하세요. 그럴 줄 알았지. 내 행동 패턴 다 보여 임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W 데미지 죽이죠잉. <laughs> 쟤들 절망적이겠다 진짜.
아군이
내가 가는 길은 폭풍가 있다.
야스오 지금 이제 이어서 파밍도 못함. <laughs> 파밍도 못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트린다미어 궁이 5초 남았네?
지금 이게 도전이냐?
빼야겠다. 르블랑이 안 보인다.
사이족은 두려움 따윈 모른다.
내려갔었구나. 안녕? 스택이 떴네. 아싸, 장한제를 제물로 바치고 난 살 거야.
운명을 따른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요시! 요시! 즐거웠다. 꺼져.
힘과 지혜여, 나를 인도하라.
볼베 포식자는 별로예요. 평타 때리기 전에 사망할걸? 평타 때리기 전에 사망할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르블랑 옷이 먹었다. 나이스. 차라리 아트록스 정글을 해서 포식을 쌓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 아트록스 포식. 자, 이제 저희 다음 템트리는 어떤 거를 가냐면요. 이제 이니시가 좋아지는 정당한 영광이 가든지 아니면은 거대한 히드라를 갈 거예요. 거대한 히드라. 이거 가면 데미지가 엄청 세지긴 해요. 그래, 남자답게 한번 가야지. 나 남자 아닙니까? 남자입니다, 저는. 한번 가야죠, 뭐. 남자는 딜템일세. <laughs> 서로 채팅 친다.
천둥이 부르는
서로 욕하고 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들 무슨 일임? 여러분들 무슨 일임? 렌가가 템 다 팔았대.
내가 가는 길은
렌가 모빌. <laughs> 멘탈 터졌나 본데? 이거 넘어가야지. 이건 제 겁니다. 이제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요시! 잡았다 요놈! 잡았다 요놈! 이렇게! 이즈 Q의 상태가? <laughs> 이즈 Q의 상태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거 먹죠. 이거 유튜브로 올려야겠다. 볼리베어라 게임이 터트린 법 해가지고. <laughs> 아, 개꿀잼이네. 자, 정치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시간 정치를 쉽게 볼 수 없죠. 이야, 여러분들 지금 다이아에서 정치 나오고 있고요. 지금 르블랑이 탑 탓을 하고 있어요. 탑 탓. 자, 이제 얘네들이 욕수인을 어디까지 갈 것인가? 어머니 아버지를 어디까지 꺼낼 것인가? 증조부까지 꺼낼 것인가? 자, 렌가는 또 모빌템 들고 이니시 걸려고 하고 있죠. 그래봤자 데미지가 없어. 데미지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간이 왜 다이아를 양악하고 계시죠? 몰라요. 그래봤자 또 안되면 또 지겠지. <laughs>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야. 이럴 때 양악할 때 승리를 가져와야 돼. 승리를. 아, 빨리 먹어야지. 아, 먹기 엄청 시간 걸리네. 역시 궁극기가 정글이 먹기 편해. 와, jungling 속도 보소. 죽이네 아주 그냥.
힘과 지혜여, 나를 인도하라.
브이디야 블루 필요 없니?
어사이족은
블루가 필요 없다고 합니다. <laughs> 야소 7death. 네, 궁 쏘셨다고 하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구 마음대로 난 니한테 준다고 안 했어 임마. 무슨 물음표를 써. 블루의 주인은 정글러야. 난 너한테 준다고 안 했어. 미드한테 준댔지. 자, 이제 top을 또 다이브해서 죽이러 갈까요? 뭐야 이거? 너 왜 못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좀 맞아줍니다. 오케이, 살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픈이네. 깨끗하게 끝난 것 같아요. 잡았다. 근데 나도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 거대한 히드라를 뽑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 집으로 빨리 가기 위한 죽음입니다. 러브샷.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템트리는 이제 정당한 영광 가고 싶은데 문제는 지금 이제 20분이 빨라졌으니까 20분에 서렌더가 나올 것 같아. 20분 가기 전에 게임이 끝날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겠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됐다. 자, 여러분들 거대한 히드라를 액티브 효과가 있거든요. 액티브 효과. 이거 쓰면서 볼리베어 이거 Q를 쓰면은 데미지가 진짜 한 600이 한 번에 달아요. 한 번에. 거대한 히드라. 이거 엄청 좋아요.
억제기를
블라디 사망했네. <laughs> 루시안도 사망했네. 이야, 정조준 일격 좋은데 이즈리얼.
파괴했습니다.
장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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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장풍! 그렇지.
머리가 나쁜 놈들이 빨리 죽지.
Q 얼마나 달지? Q 548이다네. 548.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때리다가 그냥 똑같아요. 굿즈린 피오라처럼, 아, 굿즈린 그 히드라처럼 그냥 때리고 있다가 그냥 1번 버튼 누르고 하면 돼요. 그냥 뭐 별 다를 거 없어요. 별 다를 거. 근데 때리다 치면 돼요 그냥. 아니면 1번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한 대 때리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것도 평캔 효과 있던가? 모르겠네. 잠깐만. 1번 효과가 평캔 있는지 한번 모르겠네. 때려보면 알 것 같아. 때려보면. 평캔 효과 있는데? 있는 것 같은데? 진짜 평캔 효과 있는데? 잭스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되겠다. 잭스 하는 것처럼. 무난하게 이겼습니다. 탑 정글을 부수는 법 유튜브로 올려야지. 7K 돼서 6어시.